5월에는 여러 가지 기념일이 많은데요. 특히 5월 15일 스승의 날의 의미가 갈수록 퇴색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삼천포고등학교에서는요. 졸업생 25명이 30여 년 전 담임 선생님의 퇴직을 앞두고 특별한 수학여행을 떠난 소식이 알려지면서 훈훈함을 더했습니다. 오늘 라이브 인터뷰에서 삼천포고등학교 강지태 교장과 김학성 졸업생 두 분 직접 스튜디오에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이 두 분 먼저 라이브 진주 섭외를 받고 나서 좀 어떠셨어요?
뭐 처음에는 제의를 받고 뭐 조금 얼떨떨했습니다. 예, 그런데 또 이 좋은 제자들과 또 다른 추억을 만든다는 생각에 뭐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선생님께서 그 여행 중에 KBS 라이브 진주 섭외를 받으셔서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기쁘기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들이 이제 좋은 추억을 만들고 평생 간직할 시간이 될 것 같고 미래에도 계속해서 이야기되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가 계속해서 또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혹시 좀 실례가 안 된다면 현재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제자분은 여쭤봐도 될까요?
예, <laughs> 저는 사천시 농업기술센터 농축산과 가축방역팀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 팀장님이시군요.
예. <laughs>
<laughs> 아니, 선생님 어떠세요? 이 제자가 장성에서 지금 멋진 공무원으로 <laughs> 지금 성장을 했습니다. 감회가 남다르시겠어요?
뭐, 예, 고마울 따름입니다. <laughs> 예.
예. 아, 오늘 이 시간 참 기대를 해보게 되는데, 그러니까 교장 선생님께서 김학성 씨의 담임 선생님이셨던 거죠?
네. 뭐 약 30년 전에 고3 담임이었습니다.
예. 아, 고3 담임이셨어요?
예, 예, 예.
야, 고3이면 아무래도 좀 추억이 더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이번에 졸업생분들이 선생님의 퇴직을 앞두고 특별한 수학여행 준비해서 함께 다녀오셨는데, 야, 이런 생각을 졸업생분들께서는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강지태 교장 선생님의 퇴임을 앞두고 받은 사랑과 가르침에 보답하기 위해 모두가 함께 노력하고 실행한 결정입니다.
네.
그 함께한 시간을 소중하게 간직하고자 이런 아이디어를 직접 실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함께 동행해 주신 김간식 선생님에도 매우 감사를 드립니다.
다른 선생님도 같이 가셨어요?
예, 지금은 퇴직하시고 저희 고등학교 때 1학년, 2학년 담임 선생이었던 김간식 선생님도 같이 여행을 하였습니다. 예.
그렇군요. 참 학창 시절에 얼마나 좋은 선생님이셨으면 이렇게 졸업된 지 한참 된 제자분들이 이런 계획까지 세워서 같이 여행을 떠나셨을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야, 이 제자분들인 것 같아요. 저희 오늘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고 있는데 채팅창이 뜨겁습니다. <laughs> 김봉준님께서 우리 강쌤, 우리 학성이 멋지다 이렇게 <laughs> 남겨주셨고요. 또 서진성님께서도 너무 훈훈하네요. 꾸우님께서 선생님 정말 젊으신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요. 저 사실 실례지만 <laughs> 외람되지만 아니 교장 선생님이 어떤 분이신가 <laughs> 맨 처음에 뵀을 때 그 정도로 놀랄 만큼 정말 동안이세요. 아니 얘기가 나온 김에 뭐 동안의 비결이 있으십니까?
<laughs> 뭐 그런 건 없고 나이가 들면 제자와 또 스승이 또 같이 늙어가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아유, 또 겸손의 말씀을 해주셨는데 결론은 타고나는 건가요?
예. 그것밖에 답을 <laughs> 해줄 수가 없네요. 예.
<laughs> 그렇군요. 야, 잔나비님께서는 요즘 같은 세상에 정말 대단합니다. 너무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댓글들 남겨주셨는데, 아니 이번에 그럼 서울 여행을 가셨을 때 그 코스가 좀 궁금해요. 어디 어디 가셨어요?
그 첫날은 그 남산에 갔다가 그다음에 경복궁을 갔고, 예, 둘째 날은 그 롯데타워하고 그 석촌호수를 이렇게 구경했습니다.
네.
예.
야, 뭐 코스가 기가 막히네요. 이 계획 누가 짜신 거예요?
네.
이번 여행 계획은 모임회장 김봉준 회장을 비롯해서 모든 친구들이 의논해서 계획을 짰습니다.
합심해서, 예.
예, 합심해서 서로서로 코스를 정했고 단순히 관광이 아니고 선생님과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을 만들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네.
경복궁에서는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산책을 하고 남산에서는 함께 비탈길을 오르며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롯데타워 전망대에서는 서울의 최고 높은 곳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싶었고 <laughs> 석촌호수에서는 함께한 여정과 앞으로의 계획을 호수에 담고 싶었습니다.
야. 예.
예.
정말 장소도 좋지만 곳곳마다의 그 의미가 <laughs> 참 좋네요. 아, 정말 그때 그 시절, 학창 시절로 뭐 돌아간 것만 같고 굉장히 낭만적인 시간이 됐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뭐 분명 다 생업이 있으실 거고 각자의 위치에서 정말 바쁘실 텐데 이렇게 25명의 졸업생들이 한 번에 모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대단한 일이잖아요. 어떻게 힘들진 않으셨어요?
정말 모이는 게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쵸.
이번 여행 말고도 김관식 선생님 그 퇴직을 기념해서 2019년 제주도 여행을 갔었고 이번에는 이제 강지태 교장 선생님 퇴임을 맞이하여 두 번째 여행을 갔었습니다.
아, 두 번째군요.
예, 다들 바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한 곳에 모이기 힘들었는데 이 계획은 5년 전부터 계획을 하였고 김관식 선생님을 5년 전 제주도 여행 계획을 하였고 이번에 1년 전에 강지태 교장 선생님 또 여행을 또 계획해서 실천을 했습니다.
예. 네. 아, 미리 계획은 세우셨을 것 같았는데 이게 5년 전부터 <laughs> 준비를 하신 거예요?
네, 이러한 노력 덕분에 이곳저곳 친구들이 멀리 있는데 이번에 한 번에 다 모이는 계기가 됐고
네.
아쉽게도 개인 사정으로 참석 못한 친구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한 마음으로 같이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함께 못한 친구들은 참 아쉽겠지만 마음만은 또 함께 여행을 떠난 그런 마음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참 이렇게 오랜 기간 품을 들여서 이런 계획을 짜고 마침내 실현까지 해냈습니다. 바로 우리 선생님을 위해서. <laughs> 예, 선생님께서 얼마나 참 뿌듯하셨을까 싶은데요.
예.
혹시 이번 여행에서 특히 좀 좋았던 점이나 생각이 나는 게 있을까요, 선생님?
<clears throat> 30년 전에는 이 선생님이 이런 모든 프로그램, 또 수학여행과 같은 이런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그리고 또 뭐 진행을 했는데, 예, 뭐 이번에는 반대로 이 학생들이, 제자들이 또 선생님 역할을 하면서 이런 여행을 하게 된 것이 더 뭐 의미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그렇죠. 네. 예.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이 미국 플로리다에서 온 또 이 제자가 있어서 또 이 만남이 더욱 더 빛을 발하지 않았나 그렇게 싶습니다.
야, 미국에서 <laughs> 날아온 제자도 있나요?
예. 예. 네, 네.
<gasps> 대단하네요.
예.
정말 다른 분들도 다 <laughs> 시간을 내서 오셔서 정말 대단하지만 미국에서 온 그 제자분 대단하시네요. 지금 보이는 라디오를 통해서 그 서울에서 여행하셨을 때 찍으신 사진들 저희가 내보내고 있는데요. 그때 그 시간으로 함께 추억 여행도 떠나볼 겸 우리 잠깐 선생님과 제자분의 신청곡 좀 들어볼까 하는데 혹시 듣고 싶은 곡 있으세요?
예, 지금은 하늘에 있는 정용식 친구가 있습니다. 먼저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 친구와 안재욱의 친구라는 그 친구의 마음을 표현한 노래가 있습니다. 그 친구가 하늘에 있지만 같이 듣는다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정용식 친구와 강지태 교장 선생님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함께 있던 소중한 시간을 되새겨 한번 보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아마 라이브 진주 청취자분들께도 소중한 친구가 있으실 텐데요. 이 노래 함께 하시면서 소중한 추억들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잠깐 노래 듣고 오죠. 안재욱의 친구. 네. 삼천포 고등학교 졸업생 25명이 30년 전 담임 선생님의 퇴직을 앞두고 특별한 수학여행을 떠나서 화제가 됐는데요. 그 화제의 주인공 삼천포고등학교 강지태 교장 선생님과 김학성 졸업생 두 분과 얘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아, 같이 학창 시절을 보냈던 친구분을 떠올리면서 신청곡 보내주셨는데요. 채팅창에서 아무래도 같이 시절을 보냈던 친구분이신 것 같아요. 타작님께서 용식아 오늘따라 더 보고 싶다 하시고요. 김봉주님께서도 우리 식이 잘 있냐, 함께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보고 싶다 친구야. 이런 댓글들 남겨주셨어요. 어떠세요? 그 친구분과의 또 추억이 있었을 것 같아요.
엄청 많았습니다. 술도 자주 먹었지만 재밌는 기억도 많고,
네. 성인이 된 이후에도 이미 많은 교류가 있었던 친구군요.
예, 그 저희 친구들의 중심이 되는 친구였습니다. 친구와 친구 사이를 연결해주고 또 선생님 또 퇴임식에는 김간식 선생님 퇴임식 때는 또 꽃을 또 대표로 들어가 전해주고 참 마음이 곱고 아름다운 친구였습니다.
예. 네.
예.
참, 상황에 따라 또 먼저 하늘로 이렇게 가게 됐지만 오늘 이 두 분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또 뿌듯하고 흐뭇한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우리 교장 선생님 의상이 멋있네요. <laughs> 이런 댓글도 있고요.
예.
그리고 지태쌤 실물이 더 멋있어요. 야, 맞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결론적으로 화면을 잘 안 나온다는 이야기죠.
<laughs>
<laughs> 예.
화면도 멋지지만 실물도 멋진 우리 교장 선생님이십니다. 강지태 선생님 정년퇴직 앞두고 계시다고 안 그래도 들었는데 우리 선생님께서는 그러면은 교직 생활을 하신 지가 지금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아, 예. 그 1989년에 그 모교인 그 삼천포 고등학교에 그 교직 생활을 시작해가지고 올해 36년이 됐네요.
<gasps> 36년 차요.
예. 네.
그러면 처음에는 어떤 과목을 가르치셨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이제 영어를 예, 가르치고 뭐 이제 교감 교장을 예, 가르칠 때는 전부 다 영어 과목이었습니다.
영어. 그러셨군요.
네.
사실 학교 다녔을 때, 어릴 때 이제 학교 다닐 때를 제가 한번 돌이켜보면 그 교실 청소를 엄청 좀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그 교실 바닥이 나무였는데 그걸 열심히 광을 내기도 하고 또 당번이기라도 하면 그 칠판에 있는 그 분필가루를 탈탈 털기도 하고요.
음, 음, 네.
물론 요즘은 이런 얘기를 하면 그게 무슨 얘기예요? <laughs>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사실 그런 추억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네네네.
혹시 30년 전에 이제 담임 선생님이셨을 때 이런 다양한 또 사소한 그런 추억들 있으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음. 예, 그때에는 선생님들이 그 학교에서 그 밤새도록 근무하는 그 숙직 제도가 있었습니다.
네네.
이 제자들이 그 졸업을 앞두고 그 있었는데 그 나의 그 숙직 근무 시간에 찾아와서 자, 깜짝 파티를 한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예.
그때 자기들만의 시간도 부족할 텐데 뭐 선생님과 헤어지는 그런 아쉬움을 달래려고 한 그 이벤트가 저에게는 잊지 못할 추억입니다.
네.
예.
아, 그때도 뭐 우리 학생들의 기획력이 <laughs> 대단했네요.
<laughs> 맞습니다. 예, 예.
우리 제자분께서는 어떤 좀 추억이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어요.
일단은 수업 중에 선생님께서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야.
예, 그게 아직까지도 뇌리에 남아서 직장 생활에서도 항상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또 저희 친구들하고도 같이 지냈던 모든 활동이나 또 놀이나 또 즐거웠던 야유나 모든 것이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예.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는 그 가르침을 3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렇게 소중히 간직하고 지내고 계신 거네요.
네.
매사에 마치 구르는 돌처럼 최선을 다해 오신 건데, 뭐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면 우등생이셨던 것 같아요. 혹시 뭐 학급에서 벌어졌던 소동 같은 건 없었나요?
솔직히 저는 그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지만 그 3년 내내 개근을 해가지고 개근상을 3년 동안 받았습니다.
야, 개근상도 대단하죠. 그 얼마나 그 꾸준함과 우직함, 그 구르지 않는 아까 뭐였습니까? <laughs> 구르는 돌에 이끼가 끼지 않듯이 그 정말 대단한 거죠. 그리고 왜 학창 시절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물론 뭐 순하게 둥글둥글 굴러간 그런 기억들도 참 좋지만 뭔가 우당탕탕 <laughs> 에피소드가 있으면 그게 계속해서 뇌리에 남잖아요. 그런 에피소드는 없었나요?
저희 친구 몇 명이 자율학습을 빼먹고
네. 아이고. <laughs> 네.
목욕탕을 간 적이 있습니다.
아.
하필 그날따라 그 선생님들이 단체 체육 행사를 하시고 목욕탕을 오셨습니다.
네. 아이고. <laughs> 가는 날이 장날이었네요.
<laughs> 예.
음.
아, 강지태 선생님은 안 계셨지만 그 김간식 선생님을 그쪽에서 만나가지고 예, 제가 시원하게 등을 밀어드렸습니다.
아, 네. 딱 마주쳤나요? 예. <laughs> 아, 간 김에 이렇게 또, 아, 너무 또 목욕탕에서 만나 뵙는 또 선생님은 어떤 또 기분일지 참 재밌는 에피소드 같네요.
<laughs> 예, 네.
아, 참 재밌고 또 소중한 그런 추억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요.
네.
혹시 우리 선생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이전과 좀 비교를 해봤을 때 현재 많이 좀 달라졌다고 생각되는 부분 혹시 있으실까요?
네.
그래도 뭐 30년 전에는 그 선생님과 그 학생 사이에 뭐 좀 정감이 넘치는 그런 교육 현장이었는데 뭐 지금은 그 교사들이 그 교육 활동을 할 때 뭐 제도나 그런 규칙 때문에 위축이 많이 되고 있는 점이 많이 다릅니다.
네.
예.
예, 아무래도 예전의 그 교육 현장과 지금의 상황, 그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최근에 교사 10명 중에서 2명만 교직 생활에 만족한다, 이런 설문조사 결과를 본 적도 있는데 어떤 부분이 좀 아쉽다고 생각하세요?
그 아무래도 뭐 교권이 추락되고 있는 것이 제일 아쉽습니다. 아마 그것은 그 학부모와 그 학생이 그 선생님을 바라보는 시각이 뭐 옛날 같지 않아서인가 싶습니다.
예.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은 안타까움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히려 이제 달라지지 않은 그런 부분도 있을까요?
네. <laughs> 글쎄요, 거의 모든 것이 변했다라고 할 수 있는데, 뭐 그래도 뭐 선생님들의 그 학생들의 가르치는 열정, 뭐 그것은 그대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laughs> 예.
예, 열정.
네.
학생들에 대한 선생님의 그 열정.
예. 네.
그래서 잊지 못할 선생님들을 기억하는 제자들이 이렇게 아직도 많은 게 아닌가 싶은데요. 혹시 삼천포고등학교 졸업생들이 졸업을 하고 이렇게 시간이 훌쩍 지나도 이렇게 똘똘 뭉치는 어떤 우정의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고등학교 때부터 추억을 나누고 또 만나고 또 대학을 가고 군대를 가고 못 만날 수도 있었지만은 고향이라는 곳에서 한 번씩 힘들고 어려울 때도 만나고 기념일이라든지 추억할 일이 생기면 서로 만나고 이야기하고, 특히 중요했던 게 힘든 시기에 저희들이 이제 코로나 시기도 있었고 지역 문제도 엄청 많았습니다. 그때 서로 소통하고 공감해주고 이해를 많이 해줬습니다.
네.
그게 저희들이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정말 어떻게 보면 코로나 때 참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힘든 그런 시기였는데 그 시기, 힘든 시기를 함께 또 지내오면서 서로 의지를 하면서 더 돈독해지신 거군요. 그럼 앞으로도 이 특별한 수학여행이 계속 될까요?
계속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들이 이렇게 선생님하고 오늘 이 라디오 인터뷰 출연한 것도 여행이고 또 새로운 또 기회를 봐서 저희들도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50대로 접어듭니다.
네.
그리고 선생님 엊그저께 놀라웠던 거는 퇴직하신 김관식 선생님은 경로 우대를 받으시고 계시더라고요.
네. 어느덧 <laughs> 그렇게 되셨군요.
<laughs> 예, 이제 한번 강지태 선생님도 경로 우대를 받을 때 한번 모시고 이렇게 멀리는 못 가더라도 가까운 고향에서 한번 만날 수 있도록 친구들하고 한번 의논해서 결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정말 함께 이렇게 무르익어가는 관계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도 혹시 제자분들께 해주고 싶은 그런 말씀 있으실까요?
예. 네. 그 매우 서툴렀던 교사였습니다. 예, 그래도 저희 그 가르침을 받아서 이렇게 잘 성장해서 자기 역할을 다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 고마울 따름입니다. 뭐 제자들이 지금 이대로의 모습으로 좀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네.
네, 정말 함께 건강하게 오래오래 이렇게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라보도록 하고요.
예. 네.
그리고 제자분들도 제자분들이지만 그동안 또 빼놓을 수 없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우리 <laughs> 가족분들도 계시잖아요.
예.
안 그래도 저희 아까 보이는 라디오에서 댓글을 본 것 같은데 아빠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신 분이 계세요. 따님인 것 같아요, 선생님.
아마 딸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지금 아빠의 모습을 다정스러운 눈길로 지금 함께 바라보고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가족분들께도 좀 전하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예. 예. <laughs> 그 교직 생활을 하는 동안 사실은 가족보다는 좀 학생들을 우선시하여 그 가정에 소홀했던 점이 많았습니다. 뭐 이 자리를 빌어서 그 가족에게 좀 미안하다는 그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예.
네, 사랑한다는 말이 빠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사랑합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좋습니다. 사실 이 수학의 어떤 공식이나 문제를 푸는 방식, 개념보다도요, 우리 선생님의 시간, 선생님의 열정이 우리 삶에 더 오래오래 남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각자의 위치에서 제자분들을 가르치고 계실 세상의 모든 선생님들 응원하면서, 그리고 삼천포고등학교의 특별한 수학여행 계속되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삼천포고등학교 강지태 교장 선생님과 김학성 졸업생 두 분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예, 예.